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는 겁니까? 저희는 롯데월드에 가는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롯데월드야 이제?
네, 지금 왔는데
저기 저거 찍어야지.
네. 아, 롯데월드 진짜 오랜만에 오네. 제가 사실 롯데월드 많이 안 와봐가지고 한 10년 만이거든요?
롯데월드는 이런 보는 재미가 있지.
아, 이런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와서 이런 게 있었는지도 까먹었어. 바이킹. 자, 왔습니다, 지금. 왔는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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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어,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이런 데가 있었어? 와. 대박이다.
야, 우리 계단으로 가자.
와!
What the?
와! 빨리, 빨리. 와, 레전드다. 레전드다. 어디? 저기 있다. 그러면은 그냥 찍지 말자, 타는 거는. 오케이. 일단 바이킹 타는 건 못 찍기 때문에 타고 오겠습니다.
왜 못 찍어?
들고 타면 떨어뜨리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자, 타고 오겠습니다. 아, 지금 탔는데요. 아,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 목이 벌쳐졌어요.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아, 잠깐. 아니, 나 옆에 있던 아저씨가 이랬어. 근데 이러고 있었거든, 갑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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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 해가지고, 아! 이랬어.
<laughs> 오늘 이 사람 모르는 아저씨가 손 들라고 했답니다.
손 들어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모르는 아저씨가 손 들어 해가지고 딱 이렇게 잡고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내가 아! 이랬어.
손 들래. 와, 야, 진짜 동심의 세계야. 너무 대박입니다. 또 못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와, 또 학교 가야 되네, 아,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날씨가 지금 좋잖아요. 그래도 날씨 이제 안 좋을 때 밖에 가면 별로 안 좋으니까 날씨 좋을 때 밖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밖에는 무엇이?
아, 너무 대박이다. 진짜, 진짜 엄청 오랜만에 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밖에 밖에!
롯데월드 밖에는 얼마나 동심의 세계.
우와!
롤러코스터 있다.
진짜 동심의 세계인데? 자, 오늘만은 제가 정신연령 7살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이건 진짜 대박이다. 아, 그래? 자이로 드롭인가? 어. 아, 그러면 자이로 드롭 하는데? 아, 저거 안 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일단 제 친구가 이제 많이 좀 와봤다고 하니까 여기 길을 좀 잘 안 돼요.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뭘 타러 갈 건가요?
아마도 저거일 것 같습니다.
네?
저거요.
천국이야, 천국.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야, 전화해봐. 전화해봐.
진짜, 예, 여태까지 두 개 정도 탔는, 두 개, 이거까지 두 개 탔는데, 여태까지 탄 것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1등입니다.
빨리 전화.
야, 아틀란티스라는데?
어? 이건 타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빨리 줄 서.
야, 아틀란티스가 뭐 하는 건데?
이거 아틀란티스?
어.
롤러코스터.
아, 롤러코스터 타야지. 아, 저기 롤러코스터 탔던데.
아마도 이 아틀란티스가 이거야. 이거 그거야. 그 롯데월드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나도 아틀란티스 이름 많이 들어봤어. 일단 우리 아틀란티스부터 타고 추러스 먹읍시다. 네, 지금 저희가 아까 대기했던 거기는 아틀란티스 5G라고 해가지고 영상 보면서 의자만 흔들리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 진짜 아틀란티스 대기석으로 바꿨습니다. 네, 이건 후름라이드 같은데 이게 아틀란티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빠릅니다. 와, 여러분 지금 방금 아틀란티스 탔거든요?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 엄청 무서운데 엄청 재밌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진짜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신경을 무시해. 마지막에 어떻게 했더라? 이 발에 바닥 있잖아. 바닥 겁나 세게 밀었어.
이 사람 중간에 한번 기절한 것 같아요.
저 중간에 기억이 없어요.
이 사람은 소리를 한 번도 안 질렀대. 눈을 감았답니다. 그 느낌 어땠습니까? 눈을 감아도 그 엄청난 바람의 느낌이 들어왔나요?
네.
이제 실내로 가서 더 넣을 겁니다. 김치 치즈 볶음밥이고요. 돈코츠 라멘, 우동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한 입만.
잠깐만요. 거의 우리 엄마가 해주는 거랑 비슷한 맛이나. 다 먹었습니다. 네, 아직도 먹고 있는 사람입니다. 보세요. 아직도 먹고 있으니까 손이 이렇게 됐습니다.
볼도 찍어야지, 볼도.
그래서 이거 통통하잖아요, 이거. 지금 여기 어디냐면요. 네. 지금 여기는 배틀그라운드 총 쏘면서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인데 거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 같아, 좀비. 좀비 같습니다. 좀비가 떨어져가지고.
당연하죠.
실제 배틀그라운드라고?
실제 가가지고 총 맞으면 죽는 거죠 뭐.
전장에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저걸 또 진짜 믿는 사람이 어딨어. 자, 추로스입니다. 와, 이 추로스가 진짜 맛있는데 먹어볼게요. 엄청 달콤해요. 와.
나는 그거 타면서 뭐 할 건지 압니까? 뭐 할 거예요?
아, 여러분들 지금 후름라이드를 타고 왔거든요. 그 연기가 납니다, 여기서. 지금 퍼레이드 한다고 하는데 퍼레이드 안 보고 다른 걸 타려고 했는데 다른 곳이 퍼레이드 하느라 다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저 퍼레이드 보려고요. 소리가 점점 들립니다. 와, 가까이 사람 엄청 많습니다. 화요일인데도 이렇게 많아요. 옵니다. 엄청 좋은 자리 찾았습니다. 와, 키 왜 이렇게 커? 뭐야? 나이스! 키 진짜. 아야, 야, 뭐야 저거? 야, 뭐야?
하지만
야, 하늘에 날고 있어, 봐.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와! 와, 야, 진짜 마지막은 좀 못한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와, 야, 너한테 adiós 했어. 야, 레전드다, 저거. 야, 어린이가 있어. 어린이가 왜 있노? 아, 네. 이제 이 정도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만족합니까?
완벽한 동심의 나라 롯데월드 광고 no no.
광고하세요? 아, 우리가 여기 아까 한 4시간 30분 전에 왔죠, 이쪽에. 근데 만족하십니까? 만족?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